보시는 복을 짓는데 가장 근본이 됩니다. 보시란 말은 베풀어 준다는 뜻이죠. 베풀어 준다는 그 말을 보시라고 하고, 인도 말로는 단나라 해요. 단나. 한자로 번역하면은 보시인데 발음을 보시라고 그러죠. 보시를 잘하면 마음도 밝아지고 지혜가 열려서 결국에는 복과 지혜를 성취하게 되어서 성불해탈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복을 짓는 근본은 보시라요. 보시. 보시를 하면 큰 복을 짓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억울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잘난 사람이나 또 원수나 친한 사람을 막론하고 내가 성심껏 그 사람에게 베풀어 주면 다 좋아라고 합니다. 그 베풀어 주는 것이 아깝기는 아깝죠. 그러나 남에게 베풀어 주면은 무한의 복을 얻게 된다고 해서 육바라밀 중에도 보시가 제일 첫 번째예요. 보시라는 것은 베풀어 주는 거죠. 그 베풀어 주는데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물질로 보시하는 재보시가 있습니다. 재물로 보시한단 말이에요. 돈이건 쌀이건 먹을 것이건 입을 것이건 의식주 생활품이건 심지어 이런 것도 물질에 속합니다. 컵이나 그릇이나 그런 것도 보시하는 종류에 들어가요. 그래서 물질보시, 재보시가 있고, 그것은 하나의 유형적인 형체가 있는 보시지만 또 형체가 없는 보시가 있어요. 법보시. 두 번째는 물질 재보시보다도 법보시가 더 뛰어나겠죠. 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아는 지식, 가령 불교를 많이 공부해서 불법을 잘 알고 있다면 그 알고 있는 불법을 여러 사람에게 알려주고 전해주는 것이 바로 법보시라요. 부처님 경전을 많이 정중하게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책을, 경전을 남에게 베풀어 주는 것도 법보시죠. 법을 보시한다. 그건 정신적인 보시입니다.
법보시만 보시가 아니라 자기가 아는 지식, 자기가 공부해서 아는 지식이나 학문이나 기술, 그것도 남에게 베풀어 주면은 보시라요. 보시하기 싫어서 기술을 제공하지 않는 옛날 이야기가 있죠. 부자간에 집신을 삼아서 <laughs> 시장에다 파는데 아버님은 돈을 더 받고 아들은 옛날 그 고무신 지금 구두 나오기 전에 집신 많이 삼아서 신었잖아요. 아들은 적게 받아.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 어떻게 하면은 돈을 많이 받습니까? 라고 기술을 물으니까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들이 더 나을까 봐. 그거 잘못된 생각이죠. 그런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되었어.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니 그때 이제 붙잡고 이제 아버님 이제는 세상 떠나시니까 저한테 집신을 삼아서 돈을 더 받는 기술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니까 그때 이제 말할, 말하기를 털하고 죽어버렸어요. 털이란 말은 집신을 삼고 털을 잘 다듬어서 매꼼하게 보기 좋게 해놓으면 돈을 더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것도 기술이라고. 그것도 무슨 큰 자기 뭐, 뭐라고 아들한테 죽을 때사 가르쳐주는 그러한 것도 기술인데, 기술이나 학문이나 지식이나 여러 가지 아는 것을 남에게 베풀어 주는 것도 일종 법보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시는 어떤 사람이든지 공포에 시달리고 공포와 두려움, 여러 가지 마음이 불안하고 그럴 때 불안 공포를 해소시키는 무외시, 없을 무자 두려울 외자, 두려움이 없는 무외로 보시를 해주면 그것도 정신적인 보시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억울하고 자기가 분하고 하니까 다른 사람 보고 땅바닥을 치면서 내 말 좀 들어봐라고 하지요. 그럴 때 못 들을 적 내가 시간 없어. 내가 바쁜데 뭐 당신 말을 듣겠느냐고. 그렇게 거절하고 거부 반응을 일으키면 그 사람이 기분 굉장히 상합니다. 돈 안 들이고 그 사람한테 복 짓는 법이 있어. 어, 그래, 말 좀 해봐라고. 나한테 하소연 할 말이 있으면 한번 해봐라고. 그래서 그 말을 들어줘요. 억울하고 분하고 이 세상 살기가 어려운 남한테 당한 그런 일을 나한테 말해주면은 내가 듣기 싫어도 들어주는 척 해서 들어줘야 돼요. 그것도 일종의 보시입니다. 이걸 보라고 자랑을 하면 그건 뭐 보기 싫다라고 거절할 필요 없이 보아주는 거예요. 그것도 보시요. 그래서 물질로 보시하든지 정신적으로 보시하든지 법보시를 하든지 공포를 해소시키는 무여시를 하든지 그렇게 보시하는 그, 그러한 것들이 한없는 복을 짓는 겁니다. 어떤 노장님은 옛날에 법상에 올라와서 신도들 보고 돈을 많이 내고 보시하면 좋다라고 자꾸 그런 말씀을 하니까 어떤 젊은 스님이 그 말을 여러 번 듣고 싫증을 내가지고 그러면은 제가 스님께 부탁할 말씀이 있습니다 해요. 뭐냐고 말해봐라고 하니까 <clears throat> 그 젊은 스님이 노장님한테 딱 말하기를 뭐라고 하냐면은 스님 지금 쓰고 계시는 도란경 좀 저한테 주십시오 그래요. 도란경, 옛날은 도란경이 비쌌습니다. 지금은 뭐 별것이 아니겠지만 경주 남석 같은 그 돌로 안경을 만든 것은 요즘에 그 과학제품 그 유리 안경보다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노장님이 얼굴이 붉어지면서 도란경을 두지도 못하고 얼굴만 벌거니 그 다음으로는 법상에 가서 보시란 말을 일절 안 했다는 거야. 그렇게 보시가 소위 수도를 하고 스님이라고 해도 그럴 수도 있는데 노장님이 되어도 일반 재가불자도 아까워서 보시 못하는 분도 있기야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보시를 해야 돼요. 부귀영화를 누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그 방법은 남에게 베풀어 줘야 돼요. 그게 보시가 복을 짓는데 가장 제일 <clears throat> 위대한 겁니다. 그래서 금강경에도 보시에 대해서 나오죠. 다른 아함경이나 다른 대승경전에 화엄경은 보시가 많아요. 보시공덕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부처님이 당신 몸도 보시하고 자기 생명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모든 것을 다 보시해가지고 성불했다라고 화엄경에 나옵니다. 그건 그렇고 우리에게 가장 번뇌 중에 제일 최고 번뇌가 뭐겠습니까? 아시죠? 불교를 많이 접해서 많이 법문 듣고 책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아실 겁니다. 여러 가지 백팔 번뇌, 팔만 사천 번뇌가 있지만은 번뇌 중에 가장 제일 고약한 번뇌 우두머리가 삼독이요. 삼독. 삼독번뇌. 탐진치. 그러기 때문에 초발심 자경문이나 거기도 보면은 육도문 중에는 육바라밀 그 <clears throat> 보살행을 하는 문 중에는 행단이 거수라 보시를 행하는 것이 제일 첫머리에 있고, 또 발심장에 원효대사께서 간탐어 물은 심하 근속이요 자비보시는 시 법왕자라, 그 말씀이 발심장에 나오는데, 물질, 물건, 재물, 돈 같은 것을 간탐하는 것은, 탐내고 인색하는 것은 마구니의 근속이나 같고, 자비한 마음을 가지고 보시하는 것은 바로 법왕자다. 부처님 법왕자 보살이다. 그런 말씀이 있는데, 탐진치 삼독에서 탐심이 가장 그 백팔 번뇌 팔만 사천 번뇌 중에 탐이 제일 첫머리죠. 탐진치, 탐내고 썩내고 어리석은 마음. 그래서 성불하려면 번뇌부터 없애야 되는데, 번뇌를 없애는데 가장 제일 끊기가 어려운 탐욕, 탐심. 그 탐심을 어떻게 제거하느냐. 탐심의 반대가 보시입니다. 탐심을 버리기 위해서는 남에게 탐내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베풀어 주어요. 뭐든지. 재물이나 물질이나 돈이나 자기가 아는 지식이나 학문이나 법문이나 두려움이 없는 공포를 해소시키는 무여시 같은 걸. 그래서 그 보시가 바로 탐진치 삼독을 제거하는데 가장 첫머리요. 아까 그 노장님은 탐심 때문에 도란경 벗어주지도 못했고, 그 다음으로는 보시 이야기를 안 하신 거예요. 나 같으면 벗어주겠어요. 그까이 그 뭐, 못할 게 뭐 있어요. 도란경 그 뭐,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눈을, 눈이 잘생겼다고 눈 빼달라고. 내가 라고 내가 대주기도 했어요. 안 빼가서 다행히 두 눈이 완전했지만은, 그까이 그 뭐, 마음적으로 애착을 깊이 갖고 미련 갖고 탐심을 둘 필요가 없어. 탐이 무너지면은 썩내는 마음도 없어지고 어리석은 마음도 저절로 없어져요. 그래서 성불하기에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